안녕하세요. 입니다. 여기는 지금 입니다. 여기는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제가 마스크를 좀 벗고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이 지역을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청심대라고 써 있는 걸 봤었거든요. 근데 청심대라고 읽혀지지가 않고 처음에는 청성, 청섬대? 청서, 천, 첨성대? 뭐 이렇게 저희가 왜 경주에 있는 첨성대가 많이 귀에 익잖아요. 그래서 청서, 첨성대인가? 이렇게 하고 지나가다 보니까 청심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도대체 어, 왜 청심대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차를 좀 세워놓고 어, 이 청심대를 좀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하고 예, 방송을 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제가 이 화면을 돌려서 한번 청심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조금 떨어져서 보면 차를 타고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청심대라고 써있는 게 보여요. 그리고 어, 이쪽에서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여기 나무로 된 계단이 보여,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지? 하고 옆으로 이렇게 여기에서 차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저 위쪽으로 하나의 정자가 보여요. 이렇게 뭐 규모가 크거나 뭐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 이 물레방아 이거는 어, 어, 조금 근자에 들어서 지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진달래도 좀 피어 있고 그 다음에 벚꽃도 피어 있고 어, 이곳으로 흐르는 어, 하천이 오대천이거든요. 제가 한번 계단을 올라가면서, 안녕하세요 순애 언니. <laughs> 바람 많이 불어요. 요즘 봄바람이 대단하죠. 제가 계단 올라가면서 한번 어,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게 굉장히 많이 낡아서 어, 사진이나 이런 게 지금은 조금 어, 좀 지저분해졌어요. 그런데 여기가 김홍도, 단원 김홍도가 그린 그 청심대를 이렇게 비치를 해놨거든요.
이거는 이 아래 그림은 청심대의 모습이에요. 어. 그리고 위에는 김홍도, 단원 김홍도가 그린 청심대예요. 물레방아, <laughs> 물레방아 신용만 해놓은 거죠. 그래서 청심대가 보면 그 옛날 조선 태종 때 뭐 강릉 도호부사의 부실, 부실, 부실이면 첩인가? <laughs> 예, 청심이라는 그 부실이 여기에서 순절 산화했다 그래서 순절 산화가 도대체 무슨 뜻이지 했더니 어, 여기 청심대에서 아마 몸을 아, 던졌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글쎄 예전에는 왜 애첩이나 뭐 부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 몸을 스스로 포기하고 <laughs> 죽는 거를 그 왜 그렇게 좋게 미화시켜서 표현을 하는지 좀, 좀 그렇기는 해요. 근데 무슨 사연으로 그렇게 여기에 뭐 사랑을 위해서 어, 온몸을 던진 어, 여성이 있다고 해놨는데, 아, 여기 보면 어, 정조 임금의 어명을 받아서 그 당시에는 단원 김홍도가 그 도화서에서 가장 으뜸가는 화원이었잖아요. 그림 그리는 사람 중에서 가장 으뜸가는 그런 화원이었는데, 그 뭐 내금강, 외금강 뭐 이런 금강산 그 주변부터 시작해서 사실적으로 두루 아마 그려오라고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원주를, 원주를 거쳐가지고 금강산 가는 길목에 이 청심대를 지나가다가 이렇게 청심대를 그렸대요. 예. 이게 단원 김홍도가 그린 청심대의 모습이에요. 홍형명님 안녕하세요. 예, 제가 평창에서 살고 있습니다. <laughs> 지난 평창도 워낙, 예, 굉장히 넓은 지역이라서 제가 이렇게 청심대가 있는지 정말 몰랐거든요. 그리고 이 길로는 지나갈 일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예, 근데 어, 여기는 그 평창읍에서, 평창읍에서 그, 그 평창 아이씨로 해서 그 고속도로, 예, 가다 보면 그 오른쪽으로 빠지는 마평리로 해서 빠지는 길이 있어요. 진부 쪽으로 가는 길이. 예, 가다 보면 이렇게 청심대가 보여요. 진부 거의 다 도착해서. 그래서 제가 계단으로 올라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게 높거나 올라가기가 뭐 어렵거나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쉽게, 예, 여기에 이렇게 물레방아도, 예, 설치를 해놨고요.
몇 계단만 그냥 올라가면 청심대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데크목으로 올라가지 않고, 예, 이렇게 흙길로 올라갔겠죠? 지금은 여기 보면 다시 돌아가서 여기 보면 그녀는 사랑하는 연인과 이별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그 다음에 결코 넘을 수 없었던 신분의 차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예전에는 아마 요로 해서 이렇게 올라왔던 것 같아요. 저기가 무슨 제실 같은 건가? 저 아래에 이렇게 보이잖아요. 제가 저쪽은 가보질 않아서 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요런, 요런 길을 올라갔겠죠? 데크목이 없었던 때에는. 자, 아, 청심이 관기였나 봐요. 강릉 부사와 관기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왜 이루어질 수가 없지? 관기인데. <laughs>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아, 헤어져야만 했습니다. 뭐 둘이 사랑하다가 뭐 임기가 다해서 떠나가거나 그런 일이 있었나? <laughs> 끝까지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이구, 여기는 조금 약간 험하다. 여기 보면 몇 걸음씩 오다 보면 이렇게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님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유, 여기 뭐 바위가, 네. 여기 보면 그녀는 돌아설 수 없었습니다. 님은 비록 떠났지만 이 산길 힘겹게 오르며 한 걸음 한 걸음 마음속 깊이 새겼을 것입니다. 여기는 지금 정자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가면 이제 정자가 있어서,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이제 일편단심, 일편단심.
자신의 사랑을 영원토록 간직하고 싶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나무로, 어, 이렇게 안전하게 떨어지지 않을 수 있게 해놨어요. 해놨는데 청심은 오늘 우리 곁에 영원한 사랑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아, 여기 바로 해납니다. 그 다음에 마침내 육백 년이 지나도 바위처럼 변치 않는 그 사랑. 이 바위가 멀리서 보면 바위가 하더라고요. 이걸 먼저 봐야 되는 거구나. 마침내 사랑을 위해 온 몸을 던졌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일로 지금 이리로 흐르고 있는 하천이 오대천이에요. 오대산, 오대천입니다. 어, 진달래를 걸고 한번 찍어볼까? <laughs> 걸고 찍기. 멋있나요? <laughs> 저 소나무가 그냥 찍어도 소나무가 걸쳐져서 걸고 찍게 되네. 제가 진부 쪽으로 갈 때, 아, 이 도로를, 이 도로를 지나면서, 예, 보면 저쪽에서 이렇게 보면 이 정자가 보여요. 그래서 청심대, 도대체 청심대가 왜 청심대인가 했어요. 궁금했었어요. 자, 요 소나무가 이렇게 누워서, 거의 누워서 이렇게 오대천을 바라보고 있네요. 어, 여기서 보니까 완전히 깎아지른 절벽이에요. 어. 여기서 보면 이렇게, 예, 제법, 제법 높아요.
높아요. 육백 년이 지난 지금은 아, 이 마을이 마평리고 거문리가 또 거문리가 가깝거든요. 지금은 저렇게 검은 비닐로 멀칭을 해서 어, 뭘 심으려고 하는지, 예, 멀칭들을 한 농가의 모습들도 보이고 굉장히, 굉장히 뭐랄까 조용한, 조용한 동네예요. 아, 여기 밑에 보면 아, 이렇게 제가 궁금한 거 그냥 못, 남, 못 넘어가가지고 몇 번 지나다가 도대체 청심대가 어, 왜 청심대라는 이름이 붙었지? 예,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 한번 올라가 보자 하고 작정하고 올라와 봤어요. 아, 여기가 흐르는 그 하천 이름이 오대천이거든요. 아, 그래서 양쪽에서, 양쪽에서 이렇게 합류가 돼요. 어, 합류가 돼요. 어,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물살들이 그래도 제법, 예, 센 편이에요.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이 규모가 크고 막 그렇지는 않아도 볼만한 풍경이에요. 혹시 그 평창에서 신리라는 곳을 지나서 진부로 빠져나가는 그 길이 있거든요. 서울대 농대가 서, 그 평창의 그 대와 가까운 곳에 신리라는 곳이 있어요. 예, 거기에서 그 신리라는 곳으로 빠져서 진부 쪽으로 빠져나가는 그 길에 어, 마평리가 있어요. 어, 거기에 보면 진부에 거의 어, 다 가서 이렇게 청심대라고 있습니다.
제가 아, 안 봤을 때는 도대체 뭐 때문에 청심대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궁금했었어요. 근데 봤더니 그 관기가 그 이루지 못할 사랑 때문에 여기서 몸을 던져서, 예, 죽었다는 그런 이름이 청심이라는, 어, 관기의 이름을 따서 청심대라고 이름이 붙었네요. 글쎄, 그게 정말 사랑인지 <laughs> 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 뭐 여자들이 무슨 이루지 못하는 사랑이나 이런 것 때문에 목숨을 버리는 거는 무슨 순절이니 막 이러면서, 예, 굉장히 미화시켜서 이름을 붙여주네요. 예. 어쨌든 그런 사연을, 어, 생각하지 않더라도, 어, 여기는 그 올라와서 이렇게 아래를 내려다보면 마음이 깨끗해질 것 같아요. 청심대라는 이름답게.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마평리에 있는 그 평창 대화 쪽에서, 어, 진부 쪽으로 빠져나가는 그 길 사이에 있는 그 청심대를 오늘 한번, 예, 여러분한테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진달래도 많이 피어 있고, 어, 여름에 올라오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내려다봐도 그 사연을 떠나서, 어, 내려다보니까 마음이 시원한 게 깨끗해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청심대라는 이름이, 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양쪽에서 이렇게 물길이, 예, 만나서 더 큰 하천을 만들면서 내려가고 있네요. 음. 여기 뒤에 보이세요? 청심대? 바위 보이세요? <laughs> 음. 이렇게 하천도 보이시죠? 오대천이에요. 오대천. 바람이 부니까 카메라가 저절로 흔들리네.
다시 한번 진달래를 좀 보여드리고, 어, 이렇게 여기는 마평리에 있는 청심대라는 곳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흐르는 하천은 이름이 오대천이에요. 혹시 지나다가 아, 보이면 잠시 내려서 올라와 보시면 예, 굉장히 시원하게 규모는 작지만 어, 시원하게 뚫린 예, 이 마을을 내려다보고 이 오대천을 바라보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평창, 평창군에 서울대 농대가 있거든요. 서울대 농대 쪽에서 진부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어요. 그 고속도로 타지 않고 가다 보면 마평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청심대라고, 예, 이게 청심대예요. 예. 근데 저는 청심대 그래서 아 무슨 청심 그러면 아 누가 어 무슨 엄청나게 그 충성하는 어떤 음? 관리의 이야기인가 <laughs> 이러면서 올라와 봤더니 예, 강릉 부사의 그 부실이었던 관기의 이름이 청심이었고 그 이루지 못할 사랑 때문에 예, 여기에서 목숨을 버렸다라는 그런 예, 연유에서 청심대라는 이름을 붙였나 봐요. 근데 어, 그런 사연 그런 거 떠나서 아, 올라오니까 마음이 정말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렇게 흐르고 있는 오대천이 굉장히 볼만해요. 물살이 좀 센 편이에요. 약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이렇게 앞쪽으로 흐르는 물줄기하고 그 다음에 이, 예, 이쪽에서도 이렇게 흐르는 예, 물소리 들리시죠? 어, 이게 만나요. 저쪽에서 만나서 더 큰 하천이 돼요. 이렇게 여기서 만나요.
만나서 저쪽으로 이제 이렇게 흘러가게 되죠. 이 평창은 그러면 강들이 참 멋있어요. 아, 그래요? 핸드폰으로 보는 자연도 감동인가요? <laughs> 아, 좋은 그런 촬영 장비나 이런 거 가지고 뭐 찍을 수도 있지만 저희 배웠을 때 아, 김현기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예전에 애지간한 방송 장비보다 요즘 새로 나오는 그 핸드폰 기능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예, 근데 뭐 정말 뭐 핸드폰 기능이 떨어지거나 그래서 찍고 싶은 걸 못 찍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 올라와서 아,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또 시원하게 <laughs> 네, 맨날 요즘 사실 제가 좀 어깨, 어깨도 괜히 뭐 유난히 뭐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병원에 좀 다니고 잠을 잘 때 좀 편치가 않고 막 이랬었는데, 네, 바람도 많이 불기는 하지만 바람이 불어도 왜 추운 바람이 아니라 시원하게 느껴지는 바람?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한 십 분 정도만이라도 좀 소개를 하고 가볼까 했는데 벌써 <laughs> 이십삼 분이 넘어가네요. 몇 마디 하면 이십, 삼십 분 금방인 것 같아요. 여기 평창하고 영월 이쪽 지역은 소나무가 참 근사한 것 같아요. 그죠? 어, 오늘 드디어 지나다니면서 보던 청심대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혹시라도 지나가는 길이 있으시면 한번 어렵지 않은 코스니까 몇 발짝만 올라오면 돼요. 올라오셔서 시원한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자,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또 집으로 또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평창에 어디서 본 듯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